도봉산은 북한산과 함께 서울에서 아주 쉽게 찾아갈 수 있는 대표적인 명산입니다. 자운봉 정상이 740m로 그리 높지 않고 규모는 다소 작은 편이지만 어느 유명산과 비교하더라도 뒤지지 않을 만큼 경관이 빼어나고 높이에 비하여 산행길이 험하여 산을 오르는 이에게 도전 의욕과 성취감을 동시에 갖게 해주는 멋진 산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도봉구청은 도봉산을 도심 속의 세계적인 명산이라고 자신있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도봉산은 자운봉, 만장봉, 선인봉, 신선대, 오봉에 이르기까지 거대한 화강암으로 되어 있는 뾰족뾰족하게 솟은 산봉우리들 하나하나가 아름다운 예술작품들입니다. 그 아름다움에 반하여 사람들은 험한 급경사길을 올라오느라 지치고 힘들어도 자꾸 찾아가는 것 아닐까요? 단풍철이 되면 도봉산을 찾아야 할 이유가 하나 더 늘어납니다. 도봉산에서 화려한 단풍을 잘 볼 수 있는 곳으로는 만월암으로 가는 계곡과 거북골, 그리고 정상 부근의 세 곳을 들 수 있는데, 만월암 계곡과 거북골에서는 단풍나무들의 빨간 단풍을 즐길 수 있고, 정상 부근에서는 다양한 활엽수들의 노란색에 가까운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만월암으로 가는 길은 도봉산역에서 출발하여 도봉탐방지원센터와 광륜사를 거쳐 도봉서원터를 지나 도봉대피소에서 오른쪽 길로 쭉 올라가면 만월암으로 가는 길이 나오는데, 조금 더 올라가면 빨갛게 물든 단풍나무들이 길 양쪽을 화려하게 물들입니다. 단풍나무는 만월암까지 이어지고 왼쪽을 보면 정상인 자운봉과 바로 아래에 있는 만장봉과 선인봉이 보이는데, 세 봉우리 아래에는 노란색의 단풍이 가득합니다. 만월암이 나오면 암자 바로 왼쪽으로 난 계단을 따라 절 위로도 단풍이 쭉 이어지고 좀 더 올라가면 418 계단이 끝날 때까지 단풍나무는 계속됩니다.
우리가.
418 계단이 끝나면 다락능선이 나오고, 여기에서 300m의 가파른 길을 올라가면 포대 정상이 나오는데, 포대 정상에 서면 자운봉과 만장봉과 선인봉을 비롯하여 주변의 산들과 북한산과 서울 시내를 한눈으로 볼 수 있는 최고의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도봉산 아래 펼쳐져 있는 멋진 풍경을 360도 돌면서 둘러보고 곳곳에 보이는 울긋불긋한 단풍도 즐길 수 있습니다. 포대 정상에서 자운봉으로 가는 400m는 스릴을 즐기는 사람이라면 Y계곡으로 가도 좋고, 위험한 길을 피하고 싶으면 우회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운봉은 등산 프로들만 올라가는 곳이므로 자운봉 바로 옆에 있는 신선대에 오르면 자운봉을 가장 가까이에서 포대정상과는 다른 각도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단풍철에 단풍을 함께 보는 것은 가을에만 볼 수 있는 장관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신선대에서 우이암 쪽으로 능선을 따라 가다 보면 왼쪽으로 관음암으로 가는 길이 나오고, 이 길을 따라 조금 내려가면 오른쪽으로 거북골로 가는 길이 나오는데, 이 길이 도봉산에서는 만월암 계곡과 함께 빨간 단풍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거북골 단풍은 정상에서 내려오면서 볼 수도 있지만 도봉서원터에서 만월암으로 가지 않고 바로 거북골로 갈 수도 있습니다. 거북골로 바로 갈 때는 거북골 단풍은 정상 가까이 올라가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